구 경기, 구 경기, 나인, 구.
형 근데 뭐야 저거? 형광이야?
해 하라고. 안 되면 뒤에 뒤. 아, 아까
형 잠깐만, 조끼 조끼.
왜?
조끼 없어?
어, 관계 없어. 빨간색 때 상관없어.
그래.
오케이.
우리 한 골 넣으려는데 잘라면 어떡해.
헷갈리는데.
아, 한 골 넣을 뻔했는데 우리.
끝으로 갈 거죠? 끝으로 갈 거예요?
채 안 나서 걱정은 안 해요.
아, 아 그래요? 그럼 어떻게 가요?
저, 저, 저.
버스 타고?
아까 롱! 많이 나오고.
왜냐면 눈앞에도 안 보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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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안 맞추길래.
네.
와, 와. 저 안, 안 돌아가. 못 해야 되는데.
좋았는데.
형이 잘 줘. 잘 딱 홀딩하고 편하게 주더라고. 그리고 약간 주더라고.
오,
다 이겨버렸네.
형, 좀 가보겠습니다.
가.
아, 고생했어.
안 나가도 안 나가도 돼. 다음 주에. 형님 거, 형님 거. 자리 가운데. 가운데 됐어요, 됐어요.
잘 풀렸어 오늘.
나이스, 나이스!
코너 코너.
압박을 해보니까 정신 못 차리네 레드가. 많이 뛰니까. 아, 나이스 컷.
뒤에 본다, 뒤에 본다.
아, nice cut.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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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Good pass.
행복 축구, 행복 축구. 행복하다. 하다. 지금 자리, 재민 오른쪽으로.
저런 볼 감각을 타고 다는 건가? 연습을 엄청 많이 하셔도 공이 튀네.
지고 있다, 지고 있다. 어차피 저희가 페널티 한 골 이기고 있어요.
<laughs> 바꿨어. 존수 바꿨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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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지민아 더 올라줘, 올라와줘야 돼.
변술이에요. 지고 때 <laughs> 지공하고 이기고 있을 때 압박해요.
형강 형강.
아, 내 옷에 냄새 나나? 아.
형 해, 혼자 해, 혼자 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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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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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이게 삐삐가 없으니까.
야, 어깨 밀었는데.
아, 직접 대, 직접.
아니야. 야, 이씨 여기지.
사이드 안 벌어지게.
야, 아파. 이씨.
공중으로 해, 공중으로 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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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고.
첫 골, 첫 골.
제가 못하겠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봤어.
봤어 봤어.
골대 안 들어가요.
오.
야, 수비 집중 계속 떨어진다. 에이, 무조건 한 번만 더 살리면 돼. 사이, 사이, 사이. 형, 사이 좀. 오케이. 전, 전. 풀어 나와야지, 풀어 나와야지. 나이스, 나이스. 바깥쪽, 바깥쪽. Good. 다시. Good. 아, 연결이. 주. 어, 있어, 있어, 있어. 흘려, 흘려. 야, 자리만, 자리만, 자리만. 됐다. 골키퍼 주고.
야, 이씨 가운데로 줘 이제.
벌써 그냥 살고 있는데.
어. 아이고.
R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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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
지루하시는 것 같은데. 따분해 하시고.
따분해. 경기가 왜 이래, 왜.
여기 올라가 올라가.
용병도 안 뛰시고.
선수들이 슈팅 안 된다.
뭐야?
골 골 골 들어갔어.
<laughs> 아니, 경기하는 거 맞아요? <laughs>
청아님이 더 올라 올라와 주세요.
팔알이야 팔알.
자, 이제 동점이에요, 동점. 자,
잘했어.
누가 넣었지?
민영이 형이 넣었어.
민영이 민영이.
못 들어갈 것 같은데?
대영이.
오케이, 됐다.
민영이 대영이.
누굴 데리고 와야 되는 거야? <laughs>
키퍼 바뀌었어.
최고의 골키퍼가 골을 엄청 못 키고 있어 지금. 수비 때문에 어쩔 수 없어.
다시 다시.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뒤 뒤.
우리 거.
오케이, 형광볼, 형광볼. 형광볼.
자자자 간다 간다 간다. 길게 길게. 간다 간다. 야야야야 우연아 간다. 길게 가.
<laughs> 너무 막 뻔해 저, 저 페이크 쓰는.
가운데. 아, 밟아 밟고.
니가 가운데 가운데.
간다 간다.
형강에 어울릴 것 같은데 쟤. 잘하는데.
걸려야지 걸려야지. 형 가운데. 늦어 늦어.
아씨. 헤이. 바꿔. 밟아. 밟아. 어, 가운데 있다.
형강.
몇 시야? 어, 오늘 빠른 거야.
내려와, 내려와.
행사 없으면 이 정도 끝나요. 여덟 시 반이면.
바깥쪽. 뒤에 간다, 뒤에 간다.
아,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 <laughs> 이거 뭐가 문제지? 백코트가 안 하나? 우리는 막 압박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헤이! 뒤 조심.
네 명은 다 들어갔었던 것 같은데. 한 명 빼고는. 뛰는 게 많이 적나? 나이스.
자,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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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왜 레드가 안 될까? 좀 덜 뛰냐? 얘네들이? 좀 덜 뛰는 건가? 공수 간격이 벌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어디야?
음.
내가 열심히 뛰고 있어.
공격 둘, 수비할 때 둘, 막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전술일 수도 있어.
전술이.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바짝, 바짝.
이제 많아졌네.
나도. 마지막 공격으로.
반대 어디 갔어?
레드, 레드. 다 내려와, 다 내려와, 뛰어 내려와. 자, 막공, 막공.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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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가야 돼. 잡아줘 그냥. 여기 다 안 올라오니까.
가운데 가운데. 뒤에 한번 들어.
살려!
끝까지.
게임 끝.
지훈, 대형.
진짜 힘들겠다.
수고했어.